네, 안녕하세요. 3D 스마트 설계 과목이라는 이름으로 캐드에 관련한 내용을 융합 과목으로 한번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로 3D CAD 스마트 설계는 주로 카티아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본 강의에서는 교재로는 이 교재를 이용해서 한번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재는 카티아 프로그램을 이용해 쉽게 따라하는 3D 스마트 설계라는 제목을 가진 교재고요. 저자는 김기주, 김태국이고 3D CAD 무료 강의 동영상 같은 것들도 이제 이 인터넷상으로 저희가 유튜브나 이런데 또는 KOCW라는 데 이렇게 실어서 직접 쉽게 이 강의를 교재를 써서 이제 강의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여기 이 교재는 복두 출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는 복두 출판에서 출판돼 나와 있는 카티아 프로그램을 이용해 쉽게 따라하는 3D 스마트 설계라는 과목으로 이 교재를 이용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Catia V5 소개 섹션이 되겠는데요. 요거는 이제 카티아 프로그램을 소개하거나 화면 및 메뉴 구성에 대해 이해하는 시간을 갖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티아는 Computer Aided 3D Interactive Application의 약자이고요. 그래서 3차원을 다루는 그 컴퓨터를 이용해서 다루는 그러한 응용 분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티아를 통해서는 2차원 도면 작업도 할 수 있고 3차원 설계 작업도 가능하다 하는 거고요. 이것은 기계 분야뿐만 아니고 건축이라든지 항공, 자동차, 기계 말고도 다양한 분야에 이 내용이 사용될 수. 또 디지털 mock-up이라고 있는데요. 이제 캐드 프로그램 위에서 설계된 것을 어셈블리를 해서 조립을 한 다음에 이 전산상 컴퓨터상으로 외형 검사라든지 조립은 잘 되는 게 설계가 돼 있는지 또는 이런 것들을 이제 virtual engineering, virtual reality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가상 현실도로도 이게 직접적으로 모양을 만들어 보지도 않고도 이 부품 조립에 대한 검사까지 수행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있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3D 스마트 설계에 사용되는 이 CATIA 프로그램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면 파트 디자인 파트가 있는데요. 부품의 디자인을 하는 그런 파트 workbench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Solid 그 안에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Solid 및 surface는 이제 껍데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Solid 덩어리나 껍데기 형상이 통합된 방법으로 설계가 가능할 거고요. 별점 cat 파트 파일로 저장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ssembly design 쪽이 있는데요. 제품의 조립 구조에서 파트 설계를 수행하는 방법과 반대로 파트를 조립하여 제품을 완성하는 방법의 구현이 가능하겠습니다. Assembly design이 있고 주로 우리 강의에서는 파트 디자인이나 assembly design을 주로 다루고요. 그 다음에 강의 후반부 가서는 generative drafting, 2차원 도면 자동 생성하는 것은 CAD 응용 시간에 주로 다루는 내용인데 이것은 cat drawing 파일, 별점 cat drawing 파일로 저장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Smart Shape Designer라고 해서 surface를 생성 수정하는 기능도 있고요. 지능형 형상 디자이너라든지 고품질의 surface를 생성 수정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digital mockup navigator라고 해서 디지털 mockup을 이용해서 외형 검사도 가능하다고, virtual reality를 이용해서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듯이 외형 검사라든지 조립 검사, 간섭 검사 같은 것들이 이 CATIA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다룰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게 3D 스마트 설계를 과목을 다루는 것은 이제 융합 과목을 통해서 이것을 다루게 되는데요. 기계공학뿐만 아니고 이 소프트웨어 ICT까지 접목되는 소프트웨어를 이용한 그런 융합 과목으로 이것을 다룰 수 있도록 만든 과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요. 이러한 과목의 이해를 통해서 CATIA의 주요 기능이라든지 CATIA를 이용해서 직접 도면을 그리거나 3D CAD 도면을 작성하는 그런 기능 같은 것들을 방법을 습득하는 것이 강의의 주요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CATIA의 주요 기능 2를 보게 되면 Knowledge Advisor라고 해서 지식이라든지 데이터 뱅크, 설계자의 지식이라든지 기술을 데이터와 빅데이터화 하고요. 파라미터는 인자라는 뜻이 되겠고요. 파라미터나 수식을 저장한다든지 매개 변수를 이용하여 복잡한 설계를 수행할 수 있겠습니다.
Generative Part Structure Analysis 측면에서는요, 부품의 구조 해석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강의의 후반부 가서 제가 다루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설계자가 3차원으로 설계한 부품의 내부 응력이라든지 변위 등의 계산을 모듈화해서 계산을 하게 되고요. 설계한 단품에 대해 재질을 부여하고 재질이 알루미늄이라든지 철강 steel이라든지 아니면 플라스틱이라든지 이런 재질의 특성에 따라서 이 재질이 갖고 있는 Young's modulus라든지 밀도 같은 것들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내가 만든 구성 부품의 질량이라든지 부피 같은 것들도 이 재질을 부여함으로써 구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mesh를 생성하고 경계 조건과 하중을 면이나 모서리에 부여한 후 계산을 수행하는 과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Generative Part Structure Analysis에서 다루는 내용이 되겠고요. CAD Analysis 파일로 저장됩니다. CATIA 파일을 한번 보게 되면 Generative Structure Analysis가 Start에 Mechanical Design의 이 부분에 있습니다. 페이지로는 밑에서부터 Analysis and Simulation 부분에 여기 있네. Generative Structure Analysis 이 부분에 있네요. 네, 이 부분에 있는 Generative Structure Analysis 기능을 이용해서 이 내용을 수행하겠고요. 구조 CAD Analysis 파일로 저장이 되고, 그래서 파일을 save as 할 때 다양한 파일로 저장을 할 수 있는데요. 이 파일 형식을 STP라든지 product라든지 뭐 CAD product라든지 이런 것들 다양한 확장자로 다룰 수가 있어서 그럴 때 확장자명을 바꿀 수 있는 거고요. 구조의 강도가 중요한 제품 설계 시 생산성 향상이 가능하다 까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CATIA의 역사와 도입 연대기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CATIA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항공기 제조사인 다쏘에서 개발한 프로그램이 되겠고요. 다쏘는 1970, 프랑스어는 이게 뒤에 부분에 T를 묵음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1975년에 미국의 항공기 제조사로부터 CAD, CAM, 3D 소프트웨어인 AMD를 개발하였고요. 이것이 오늘날 CATIA 이전 이름이 되겠습니다.
BMW라든지 메르세데스 벤츠, 혼다, 포드 등과 협력 후 설계 프로그램으로 확정됐고요. 카티아 프로그램이 1982년에는 3D 디자인이라든지 surface modeling 등 기능 추가 후 카티아 V1 버전을 출시하였습니다. 우리가 주로 다루는 내용들은 카티아 V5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 카티아, 여기 오타가 좀 있는데 카티아 V1이 이때 출시가 됐고요. 요 앞서서도 여기에 얘가 필요 없는 부분이 이렇게 수정이 돼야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V1이 출시됐고 1984년에는 2D와 3D 통합 버전인 카티아 V2를 출시를 했고 보잉사가 1986년에 카티아를 도입했고요. 1998년에 카티아 V5 윈도우용 프로그램이 출시되었습니다. 1992년에 현대자동차가 국내 최초로 카티아를 도입해서 자동차 설계에 직접적으로 활용해서 응용하고 있고요. CAD라든지 CAM 그리고 CAE는 뭐 Computer Aided Manufacturing, Computer Aided Design이 CAD와 CAM이고요. CAE 같은 경우에는 Computer Aided Engineering을 포함하는 종합 설계 프로그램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형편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티아 역사와 도입 연대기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이번에는 CAD의 작업 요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CAD에는 과거 이제 하드웨어가 필요하겠고요. 하드웨어는 컴퓨터 본체 안에 CPU, 하드디스크, 플로피 디스크 드라이브, 램, random access memory, ROM, read only memory, VGA 비디오, 그래픽 뭐 이런 카드라든지 메인보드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컴퓨터 본체는 과거에는 이게 중요했었는데 요즘엔 하도 이 컴퓨터 본체의 그 속도라든 스피드라든지 efficiency나 그 처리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사실 CAD 컴퓨터 본체의 사양이나 이런 것을 체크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옛날에는 이것도 램이 어느 정도 이상이어야 되고 뭐 이런 8GB 이상의 뭐 이런 규정들이 필요했어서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언급을 했었는데, 지금 시대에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다루다 보니까 이런 컴퓨터 본체는 그냥 컴퓨터가 있으면 되는 거죠. 그 어떤 컴퓨터 사양도 요즘에는 컴퓨터 사양이 매우 우수하기 때문에 이런 사양까지 우리가 체크할 필요는 없는 세상이 되었구나 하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입력 장치로는 CAD를 사용할 제도에 필요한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키보드라든지 주로 마우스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 그리고 휠, 마우스의 휠 부분이 2번 버튼인데요.
이런 거 외에도 digitizer 같은 경우 reverse engineering의 어떤 포인트들을 특징, 이 제품의 특징을 이루는 또는 곡면이나 곡선이 바뀌는 그런 포인트들을 이 digitizing 할 때 필요한 것이 이런 것들이 되겠고요. 스캐너 같은 것들이 있죠. 3D 스캐너 같은 것들도 CAD 프로그램의 연장선상으로 입력 장치로 활용돼서 reverse engineering이라든지 스마트 3D 설계하는데 중요한 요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3D CAD나 3D를 할 때 스캐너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reverse engineering이라든지 벤치마킹을 주로 다루는 부서가 아니라면 3D 스캐너까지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 도면으로 해서 만들어진 그 출력하는 출력 장치는 만들어진 이미지를 볼 수 있는 도와주는 장치가 이제 출력 장치가 되겠는데, 이게 도면을 보는 모니터, 플로터 등의 출력도 장치도 있는 반면에 또는 프린터 같은 것들도 있는 반면에 3D 프린터 같은 것들은 이제 이렇게 해서 만든 형상들을 3D 형상으로 이 프린팅해서 직접적으로 모양을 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게 되겠습니다. 제가 그 3D 프린터로 만든 우리 학생들이 만든 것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시계를 이렇게 거치하는 그런 그 거치대를 3D 프린터로 만든 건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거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시계가 이렇게 거치가 되는 형태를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이거를 학생들이 만들어줬더니 아주 편리하게 제가 사용하고 있고요. 시계를 보통 사무실에서는 풀어놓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경우가 있고요. 또 학생들이 만드는 것 중에 이런 장치가 있는데, 이것은 주로 이 갤럭시 탭이라든지 이런 탭 같은 것들을 여기에 이렇게 거치를 해서 여러분들 유튜브를 본다든지 또는 여러 가지 거를 이렇게 다룰 때 이렇게 여기 거치를 해서 이렇게 책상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거치대 같은 것들도 3D 프린터로 만들어서 직접 CAD로 이렇게 2차원 형상으로 만드는 것을 패드를 이용해서 3차원 형상으로 형상화시켜서 이것을 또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프린터해서 우리가 당장 이 생활에서 사무용품으로도 당장 쓸 수 있는 것으로 확장될 수 있게 이렇게 하는 출력 장치 같은 것들이 CAD의 작업 요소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PC의 기본 운영 체제인 OS인 윈도우즈라든지 여러분 핸드폰의 운영 체제는 갤럭시 폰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체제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애플 폰의 운영 체제도 또 따로 있게 되겠습니다.
그 이외에도 또 중요한 세 번째 것은 엔지니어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 과목을 수강하는 이유도 이런 훌륭한 엔지니어가 돼서 캐드를 이용해서 도면 작업을 직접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강의를 수강을 하고 계시겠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충족하는 것, 이 중요한 세 가지 요소, 캐드의 작업 요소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는 캐드 작도의 구성 요소를 또 볼 수 있겠는데, 먼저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점, 선, 면이 있다고 이렇게 다루고 있는데요. 점을 한번 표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이라 그러면 영어로는 포인트라고 이야기를 명명을 하죠. 그래서 포인트로 표시를 하는 것이 점이 되겠고요. 지금 당장은 이것을 접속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은 당장은 지금 강의를 하지는 않고요. 이 다다음 시간이나 그 정도 돼서 이제 직접 점을 찍거나 하는 것을 다루도록 하겠죠. 점이 뭔지만 먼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와 같이 여러분들께 다양한 형상을 나타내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점이 그 프로파일의 점을 지금 몇 개 이렇게 찍어보는 시간을 점을 이제 요 근처 가면 포인트라고 나오니까 포인트 크리에이션을 이런 식으로 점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게 점이겠고요. 점은 포인트고 점의 포인트 옵션을 변경을 해서 포인트의 모양도 바꿀 수는 있겠죠. 그 다음 점 다음에 점은 몇 차원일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 점은 2차원이 되겠고요. 점은 2차원, 아, 1차원이 되겠고, 점은 1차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차원이라고 여러분들도 이해하시면 좋겠고, 선 같은 경우에는 라인이라고 할 수 있고요. 라인도 1차원 element가 되겠네요. 면부터 우리가 2차원이라고 얘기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면이 3차원 작업의 기본이 되는 단위인데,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선 같은 경우도 1차원이 되겠는데, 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선이 되겠죠. 선은 뭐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죠. 우리가 선을 많이 봅니다. 실제로 그 도면 공방 강의에 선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선 다음에 이제 면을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 텐데, 면을 한번 이해하려면 면은 이제 뭐 사각형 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면이 될 수가 있겠죠. 또는 뭐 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면으로 이해하시면 되겠고, 면이 왜 3차원, 강의 자료의 면은 3차원 작업 시 기본이 되는 단위라고 써 있죠. 그래서 면은 이 이 좀 전에 그랬던 면, 선을 이용해서 3차원을 만들 수는 없고요. 이 면이 됐을 때 그 2차원, 선은 2차원이 아니기 때문에 3차원의 기본 요소가 될 수는 없는 거고요. 이 면, 사각형 면이랑 원 면을 만들었을 때 우리가 면을 기본으로 해서 3차원 작업까지 하는 것을 직접 보여드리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면까지 이해를 하면서 우리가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볼 수 있는 것이 건축 토목 설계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 건축 토목 설계가 CAD 응용 분야 중에 한 분야가 되겠는데, 전기, 전자 설계 부분도 있을 수 있고요. 이게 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이게 좀, 그 다음에 자동차, 항공기, 선박, 기계 설계라든지 조경 설계, 지도 제작, 산업, 공업, 실내 제품 디자인, 군사, 과학 분야의 모의 실험이라든지 영화, 광고 등의 애니메이션, 각종 설계 도면의 작성과 같이 CAD의 응용 분야가 매우 광범위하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 폭은 더욱 넓어져 무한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CAD 응용 분야는 무궁무진한 상황이다 하고 이해를 하면 좋겠고요. CAD 시스템의 도입 효과를 한번 정리해 놓은 내용이 되겠는데, 이것 정도는 한번 정리를 해놓고 가면 우리가 CAD, CATIA, 3D 스마트 설계를 해야 되는 당위성에 대해서 우리가 명백하게 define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설계 기간의 단축 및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도입 효과가 있을 수 있고요. 작업의 유연성, 설계의 부분적 변경이 용이해지겠죠. 네, 품질, 이 예술 부품을 수정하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그렇지, 컴퓨터로 만든 부품은 쉽게 작업한 중간 작업한 것을 변경을 쉽게 할 수 있어요. 부분 변경이 용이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어저께까지 작업했던 그 설계 내용을 오늘 와서 다시 그 내용 중 일부분을 변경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부분적 변경이 용이할 수 있겠고요. 품질을 향상시킬 수가 있겠고, 원가를 절감시킬 수 있는 좋은 효과가 있고요. 그러니까 제품을 만들어 본 상태에서 잘못 만들어지거나 간섭이 됐으면 그것을 버리고 다시 만들고 이랬거든요. 컴퓨터 시스템을 이용한 CAD 시스템이 도입되기 전 시대에는. 하지만 요즘 시대에는 이 CAD를 이용해서 직접적으로 프로그램 이용해서 만든 다양한 설계품들이 잘 만들어져 있는 건지, 굳이 제품으로 완성품을 만들기 전에도 이렇게 만든 것들의 조립성이라든지 그 조립 오차라든지 또는 인간공학적 편리성이라든지 제품이 완벽하게 만들어져 있는지 같은 것들을 확인하고 나서 제품 설계가 제대로 돼 있는지 같은 것들을 잘 검증한 후에 내 최종 final product 또는 final design으로 픽스를 시키는 그런 형태로 이용되고 있구나 하고 이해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제품을 여러 개를 찍어내면서 수반되는 많은 시간의 소비라든지 아니면 제품을 직접 만들어서 그것 때문에 소실되는 각종 재료라든지 이런 것들 또는 인건비의 낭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줄일 수 있어서 원가 절감이나 품질 향상에도 수시로 이것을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수정함으로써 품질 향상에도 기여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 수 있겠고요. 이렇게 함으로써 결국 reliability 측면에서도 신뢰성 있는 품질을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또는 그 표준화 측면에서도 이런 것들이 표준화되는 것이 중요한데, 과거에도 일본이 많은 그 학자들이 이야기할 때 일본이 표준화가 이 비디오 테이프를 VHS 테이프를 전 세계가 썼는데 미국이랑 이렇게 썼는데 일본만 베타 방식을 유지하다가 일본의 그 전자 기업이 우리나라 그 기업보다도 삼성이라든지 이런 데보다 훨씬 뒤처지는 매출이나 이런 측면에서 훨씬 뒤처지는 그런 효과 같은 것들도 이 표준화에 대한 것을 우리가 신경 쓰지 않았을 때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CAD 시스템을 통해서 표준화된 설계를 지향함으로써 이런 글로벌 경쟁력이라든지 타 회사, 여러 회사들의 협업에 있어서 서로 이게 통용되는 CAD 프로그램이나 CAD 그 방법이 표준화가 돼 있지 않으면 이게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함으로써 서로 이 조립했을 때 조립 어셈블리 공차 같은 것들이 일어나서 서로 조립이 안 되는 것 같은 것들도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것들 측면에서도 CAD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이 표준화 부분이 많이 해소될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면 좋으시겠고요. 경쟁력 강화 측면에서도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타 회사 여러 회사들이 이 CAD 프로그램을 동일한 것을 쓰고 이 동일한 것을 써서 더 좋은 프로그램, 더 좋은 품질의 그 디자인을 해내고 설계를 해내는 것을 통해서 경쟁력을 압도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겠습니다. 또한 납기도 대폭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겠는데요. 이 이 보통의 경우에 납품해야 될 기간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기간을 잘 못 지키면 이런 신뢰성이나 이런 측면에서도 그 회사를 맡고 신뢰할 수 있지 않다면 그 회사에게 이렇게 이 용역이나 이 제품 설계를 맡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신뢰성 측면에서 표준화가 잘 돼 있는 회사일수록 납기를 단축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회사를 믿고 다양한 설계 용역이나 프로그램 영역도 맡길 수 있을 것이다 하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의 모든 효과를 바탕으로 결국 CAD 시스템을 도입한다면 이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큰 경쟁력이 굉장히 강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요렇게까지 강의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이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